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우리들병원 병원장 박찬홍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보다 보면 허리가 굽어서 오는 분도 있고 이제 앞뒤로 굽은 분이죠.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굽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 측만증인데 젊으신 분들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많이 삐딱해서 이렇게 오시고, 이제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자꾸 이렇게 걸어가면 앞으로 자꾸 허리가 굽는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먼저 그 이제 젊은 분들이 옆으로 굽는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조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허리가 이렇게 삐딱하니까 뒤에서 보니까 어, 니 왜 허리가 옆 휘어졌지 이렇게 하시니까 이제 치료받으러 가서 교정을 먼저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어, 교정을 하는데 실제로 교정이 잘 안 되죠. 왜냐하면 내가 이게 이제 선천적으로 측만증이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병원 오면 사진 찍어보면 이렇게 척추뼈를 다 보면 되는데, 보통 뭐 한 뭐 삼십 도, 사십 도 이제까지는 이제 수술 안 하고 한 요정 사십 도 넘어가면 이제 수술을 진행하는데, 이분들도 거의 어릴 때부터 자기가 측만증을 아는데, 그런 측만증 말고 어느 날 갑자기 몸이 이렇게 삑 돌아가신 분들이 이렇게 병원에 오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오시면 왜 삑 돌아가는가 하면 내가 이렇게 돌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내 몸이 스스로 이렇게 삑 돌아갑니다. 우리가 뜨거운 걸 만지면 손이 내가 이렇게 움츠러들듯이 도망가듯이 신경도 눌릴까 스스로 몸이 이렇게 비트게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것은 그 디스크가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오면 아프니까 몸이 스스로 이렇게 비틉니다. 그래서 비틀어나는 몸을 맞추러 간다고 되는 게 아니죠. 오히려 똑바로 하다 보면 신경이 이렇게 다쳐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원인을 아는 것이 중요한데, 약간 젊은 분들이 이렇게 휘졌다 이런 거는 거의 사진을 찍어보면 디스크 때문에 그렇고, 간혹 이제 물건을 들다가 아니면 운동하다가 이렇게 다쳤는 경우에 그 근육이 손상되면 이렇게 약간 휘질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퍼센테이지가 낮고 디스크가 이렇게 튀어나온 경우에 이렇게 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우리가 사진을 찍어봐서 뭐 안 심하면 주사 치료를 해서 통증이 없어지면 이 휘젓는 몸이 이렇게 원래대로 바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휘젓는 거를 자꾸 보면 이렇게 하지 말고 휘전 채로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근본 원인만 이렇게 하면 이렇게 금방 돌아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디스크가 이제 심한 경우에는 요새는 내시경으로 거의 다 치료가 되기 때문에 일박 이일 뭐 전신마취 하지 않고도 치료가 되기 때문에 어 별로 어렵지 않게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젊은 층에서 이게 몸이 휘전 거는 별로 어렵지 않게 이제 치료가 되는데, 이제 나이가 조금 드신 분들이 그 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이제 좌우로 휘는 것보다 앞으로 이렇게 휘집니다. 자꾸 이렇게 꼬부랑게 됩니다. 걸어가면 한 정거장을 이렇게 못 걸어가고 몇 정거장 걸어오면 뒤에서 이렇게 누가 보면 이렇게 니는 왜 자꾸 이렇게 허리가 앞으로 이렇게 구부러지는 많습니다.
그 이런 경우에 이제 대표적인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뼈가 이렇게 어긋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전위증이라는데, 전위증이 있으면 내가 안 아프려고 이제 자꾸 이렇게 휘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협착증이 있어도 그 앞으로 이렇게 굽어지려 하지만, 특히 전위증이 있으면 이게 허리가 아파서 자꾸 앞으로 이렇게 휘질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렇게 숙이면 좀 다리가 좀 덜 아파지는 건데, 앞으로 자꾸 구부러진 분들은 다리 보다가는 허리가 아파서 자꾸 이렇게 숙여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뼈가 어긋나는 경우가 많고, 두 번째로는 사진을 찍어보면 물렁뼈가 다 따라서 뼈와 뼈 이렇게 마주치는 경우에 자꾸 앞으로 이렇게 휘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바닥 섰다가 꼬부랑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크 때문에 옆으로 휘진 거는 우리가 쉽게 치료도 되는데, 두 가지 원인, 전위증이나 아니면은 그 뼈가 이렇게 닳아서 휘지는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수술하지 않고도 한두 가지 치료, 고주파 치료 같은 걸 해서 이렇게 안 아프지게 하면 바로 이렇게 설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이제 다곤질로 하면 나사못 수술, 큰 수술도 필요하지만 이제 그 정도가 필요 없는 경우에는 우리가 수술하지 않고 비수술로 치료가 됩니다. 병원에 가면 막 이제 큰 수술을 할까 싶어서 병원을 방문 못 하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병원을 방문하셔서 그 원인만 이렇게 정확하게 알면 그 원인에 따라서 지금은 수술하지 않고 충분히 치료될 수 있는 방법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허리를 꼿꼿하게 펴서 일상생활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허리가 이렇게 휘지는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